이쪽 발전기 세 개, 이 라인 중에 한 개 돌리자. 여기 있네. 저쪽 중앙 라인에 있나 보다. 일단 이거 돌리는 게 좋지. 스크림인가? 왜 저거 하지? 스크림 맞네. 와주면 thank you지. 은신했다. 아니구나. <laughs> 야, 뭐하냐 너. 아꼈고. 끝까지 기다렸다가 넘는 거야. 페이크까지 생각을 계속하고. 야, 끝났다 여기. 너 계속 따라오면 너 못 이길 텐데 너. 첫 상대를 항상 잘 골라야지. 안 맞을까? 맞을까 말까? 맞을까 말까? 아내가로 한번 들어가지고. 이 건방진 새끼가 이제 사람 보고 따라와야지. 응? 이 멍청한 녀석. 자신 있어? 아이 자신이, 아이 씨야 자신 있어? 난 다시 태어나도 죽을 자신이 없는데. 야, 때려봐. <laughs> 때려봐. 때려봐 이 개새끼야. 자신. 어, 근데 왜 이렇게 빨라? 하야미상. 왜 이렇게 빨라? 등 프린트를 안 받았나? 야, 하야미군. 이따위 벤쿄 시마스. 환자 라인은 반대로 보자. 어, 대츠, 노, 노. 이 라인에서 돌자. 저 어디 가냐, 저거. 아, 나 뽑아야 된다고. 내 돈, 개새끼야. 분노 빠졌어.
내려, 이 개새끼야. 반대로 몰아, 이 새끼야. <laughs> 몰아, 이 개새끼야. 넘는 척. <laughs> 이래놓고 창틀 가. 오케이? 심플하지? 근데 왜 이렇게 빨라, 이 개새끼 이거. 내려, 이 개새끼야. <laughs> 내려. 왜 이렇게 빨라? 어? 아, 들어와, 들어와. 죽을 자신 없다가 더 꽂혔지. 이 새끼 키가 작아갖고 저쪽 라인 돌기가 힘들거든요. 이럴 때 판자 빨리 빼. 이럴 때 바로 빼. 여기 창틀 벽 판자 부쉈나? 여기가 벽인가, 왼쪽이? 랄랄랄랄. 바로 심리전 들어가면 내리는 내려 이 개새끼야. <laughs> 그냥 내려. 안전하게만 하면 오발전기거든. 뭔 말인지 알지? 안전하게만 하면 돼. 넘어 이 개새끼야. 넘는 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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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 이 개새끼야. 가는 척하고 넘어 이 새끼야. <laughs> 명품으로 다가가는 머청이 모습이야. 따라와. 시원하게 따라와. 그냥은 안 돼. 좀 더 증오를 품고 와야지. 뭔 말인지 알지? 넘어 이 새끼야 하고 여기서 데드하드 깔끔하게 봐주고요. 분노를 싹 어떻게 정리를 하고 싶은데 말입니다. 하면서 여기서 귀엽고 깜찍하게 발전기 하나 더 돌려주세요. 명품으로 다가가야지. 해주면서 계속 런, 계속 질러버리면서 <laughs> 더듬더듬 열매 싹 해주면서 가는 척하고 내려버리면서 바로 만화가로 한번 들어가 주면서 뭔 말인지 알지? 싹싹거리 조사병단. 야, 이 개새끼야. 한번 어떻게 한다. 뒤에 카바라인 보지 않냐? 뒤에? 이제 한번 와야지. 바로 호포 터져주면서 아드레날린이 있었으면 참 좋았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버리면서 그냥 질러. 속도가 존나 빠르거든. 그 다음에 저기 판자 아까 안 깼지 말입니다. 야, 뒤에 카바! 야, 카바! 카바는 걔 조신아. 호프 호프 가는 척하고 넘어버리면서 명품으로 다가가 버리면서 저쪽 문 열렸지? 그럼 간다. 땄어 안 땄어? 문 땄, 문 땄지? 문, 문 안 땄지? 아, 이런 씨부레. 야, 카바 어떻게 한 명도 안 해? 아, 안 맞아. 야, 이 씨부레. 어? 싹 아웃으로 갔는데 씨부레 닿네. 호프가 안 되는 거야 이게. 야, 어떻게 카바 한 명을 하네 이 씨부레. 당장 꺼져.
차라리 없었으면 기대를 안 했지. 들고 나한테 와줘야지. 명품으로 다가와야지 빨리. 아직 끝나지 않았어. 저 새끼 나에게 오발전기가 돌아가는 시간 동안 모든 걸 맞았어. 나도 예의를 갖춰줘야지. 거기다가 지금 이에스피 온. 이에스피 온. 다 보이는 머창이 모습이야. 은신 안, 안 하지 절대. 아니 아니 한 번만! 아, 내, 내 만원! 아, 진짜, 이, 이할 내 만원. 아, 너무한 거 아니야, 이 코트선? 가는 척, 넘는 척, 넘는 척, 가는 척, 넘는 척, 가는 척. 명품으로 넘는 척. 어, 백, 백. 백이었어? 하고 데드하드 써버리는 척 해버리면서. 샹년. 한 번은 봐주는 거지, 뭐. 나 나간다, 이번 판. 나 첫거리야, 바보야. 머리를 써야 돼. 은신조심. 뒷방에서 한번 빨아줘야지, 그러면. 간 거 봤잖아. 킨드로 대략 어딘지. 뒤에서 탐지해주면 돼. 탐지됐고, 양방으로. 저기 둘 다 힐하고 있고. 뭐하니? 오고 있다. 얘가, 내가 봤을 때 얘가 개다. 중국인이다. 지금 너무 소심하게 하고 있어. 저렇게 할 필요 없다고. 저 죽어도 성공이에요. 배팅도 마찬가지고 저거도 마찬가지고. 잠식 이전에만 땡겨놔봐. 가지가지 하고 아주 <laughs> 씨. 가지가지 하세요 먼지님. 야 살려야지 뭐해. 아 뭐하냐고 개판이야 이 씨야. <laughs> 뭐하냐고. 뭐하냐고. 아 가지가지 하네 진짜 이 씨부레. 다 오발전길 끌어놨더만 뭐 씨 어거지로 그냥 똥을 싸시네. 제가 좀 더 붙어줘야지 내가 미끼 역할을 할 수 있어. 지금 이렇게 보이게 하는 거야. 더 붙어, 더 붙어, 더 붙어. 앞쪽에 더 붙어. 겐세 이빠이에 어차피 살릴 순 있어. 힐 몇 퍼야 저거. 다 한 거 아니야? 살리고. 깔끔하잖아. 심플하게 가자고. 쭉쭉 가. 뒤에 카바 붙어야지. 그렇지. 날 막으면 어떡해 이 개! <laughs> 야, 너, 너 뭐냐 너? 아, 이 새끼 어디 사냐?
둘 중에 한 명은 죽어. 그게 나, 그게 넌가 보다. 야야야야! 아, 이 씨부레 만쇼테인 개 같은. 오케이. 절대 못와, 일로 지금. 힐을 못해. 야야야야! 아닌 건 아니지. 다시 태어나도 나한테는 안 돼. 정점은 쉽지가 않지. 간다. 건방진 녀석. <laughs> 그렇습니다.